요즘 정말 정신없죠. 미중 갈등은 갈수록 심해지고 세계 곳곳에선 전쟁이 끊이질 않아요. 인플레이션은 또 어떻고요? 도대체 세상이 왜 이럴까? 다들 불안해하시는 게 당연합니다. 근데 이게 과연 그냥 우연일까요? 사실 이 모든 혼란을 꿰뚫는 하나의 거대한 패턴이 있습니다. 바로 빅사이클이라는 건데요.
자, 빅사이클이 대체 뭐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한 제국이 딱 나타나서 세계 질서를 새로 짜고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열어요. 그러다가 정점을 찍고 나면 서서히 힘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이 대략 백오십 년에서 이백오십 년에 걸쳐서 반복되는 거대한 흐름, 이게 바로 빅사이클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요, 늘 새로운 도전자가 나타나게 마련이죠.
역사 속 모든 제국이요, 정말 신기하게도 이 패턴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처음엔 새로운 질서를 만들면서 힘차게 시작하죠. 그 다음엔 평화와 번영의 시기가 오고 정점을 찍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건 없잖아요.
하지만 영원한 건 없습니다.
결국엔 빚이 너무 많아지고 내부 갈등이 심해지면서 쇠퇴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거예요.
결국엔 제국의 빚이 너무 많아지고 내부 갈등이 심해지면서 제국도.
진짜 거대한 파도가 밀려왔다가 빠져나가는 것과 똑같죠. 아니, 근데 이런 사이클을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그냥 느낌으로 아는 게 아닙니다. 레이 달리오는 한 나라의 힘을 측정하는 여덟 가지 핵심 지표를 제시했어요. 보세요. 교역, 기술력, 경쟁력, 군사력, 무역, 경제 생산량, 그리고 금융 중심지로서의 위상과 기축통화 지위까지. 말 그대로 국가의 종합 성적표라고 할 수 있죠. 이 점수들이 오르면 나라는 흥하고 떨어지면 쇠퇴하는 겁니다. 지난 오백 년을 한번 보세요. 네덜란드 제국에서 대영 제국, 그리고 지금까지 패권을 쥐었던 나라들이 흥하고 망하는 과정이요. 소름 돋을 정도로 똑같은 패턴을 그리고 있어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이 거대한 역사의 파도 속에서 지금 우리는 대체 어디쯤 서 있는 걸까요?
현재 상황을 이 빅 사이클 틀에 딱 넣어보면요, 그림이 아주 명확해집니다. 한쪽에는 쇠퇴하는 제국 미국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부상하는 도전자 중국이 있는 거죠. 바로 이 둘의 대결 구도입니다. 자, 먼저 미국부터 볼까요? 지금 미국은 전형적인 쇠퇴기 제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첫째, 빚이 너무 많아요. 국가 부채가 감당이 안 될 수준이죠. 둘째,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너무 심하게 갈라져 있어요. 마지막으로 빈부 격차도 극에 달해버려. 이거요, 역사책에서 봤던 쇠퇴하는 제국들의 문제점, 그거랑 똑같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미국이 하루아침에 무너진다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 미국한테는 여전히 막강한 두 개의 무기가 남아있거든요. 바로 세계 최강의 군사력, 그리고 달러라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기축통화의 힘이죠. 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상황이 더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겁니다.
자, 그럼 반대편에 있는 중국은 어떨까요? 중국은 딱 상승기에 있는 나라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어요. 교육 수준이 엄청나게 올라갔고요. 기술력은 정말 무서울 정도로 성장했죠. 전 세계 무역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요. 하지만 중국도 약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내부적으로는 부채 문제가 아주 심각하고요. 우리보다 더 빠르게 진행되는 고령화 문제도 발목을 잡고 있죠. 이 부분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이 그래프 하나가 지금 모든 걸 보여줍니다. 미중 패권 경쟁의 현 주소죠. 파란색이 미국, 빨간색이 중국인데요. 예전에 미국이 모든 면에서 압도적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세요. 많은 부분에서 그 격차가 확 줄어들었습니다. 두 선이 거의 만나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역사는 말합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하다고요. 자, 이렇게 패권이 막 이동하는 격동기에 여러분의 자산 정말 괜찮을까요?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돈 벌었는데 하는 그 방식이요? 과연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통할까요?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할 시간입니다. 이 혼돈의 시기에 내 자산을 지켜낼 세 가지 핵심 생존 전략을 기억하세요. 첫째, 포트폴리오를 지리적으로 찢어놔라. 둘째, 안전자산이라는 고정관념을 버려라. 셋째, 진짜 실물 자산을 담아라. 자, 첫 번째 전략, 바로 미국 몰빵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세계 최강대국이 흔들리는데 내 모든 자산이 거기에 묶여있다? 이건 정말 위험한 발상이에요. 그러니까 포트폴리오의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요, 미국 말고 다른 선진국이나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신흥국으로 눈을 돌려서 지정학적 리스크를 분산시켜야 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우리가 안전자산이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것들을 의심하는 겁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요, 힘이 빠지는 제국들은 항상 똑같은 선택을 했어요. 바로 빚을 갚기 위해 돈을 마구 찍어내는 거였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집니다. 우리가 금고에 넣어둔 현금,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국채가 어느 순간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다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래서 세 번째 전략이 나옵니다. 바로 포트폴리오에 진짜 자산, 즉 실물 자산을 담는 거예요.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 세상은 불안하잖아요. 이럴 때 믿을 건 결국 특정 국가의 운명과 상관없는 것들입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금, 그리고 각종 원자재죠. 이런 것들이 우리 포트폴리오를 지켜줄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요, 사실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역사는 우리 손에 지도를 쥐어줍니다. 과거가 어땠는지 보여주면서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배운 이 빅사이클 이론은 그 지도 위에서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미래를 백 퍼센트 맞출 순 없어요. 하지만 이 지도와 나침반을 손에 쥔 투자자는요, 아무리 거센 폭풍이 몰아쳐도 절대 길을 잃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는요, 변화를 먼저 읽고 대비하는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변화에 대비할 준비가 되셨습니까?